오늘 제아드릴차량은 포토투 더블캡 초장축입니다. 판매 가격은 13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9년 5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최거를 11만 1000km 즐겠습니다. 차량 외관은 흰색상입니다. 흰색상의 지금 더블캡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깨끗하고 적재함 상태고요. 어, 외관 상태고 핸들, 앞좌석 시트. 상태에 양호합니다. 이열 시트도 깨끗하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오토 차량에다가 자, 핸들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시트 열선 들어가 있고 앞 타이어 상태에 50% 남아있고요. 뒷 타이어도 50% 이상 남아있습니다. 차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9년 5월달 최초등록에 주행거리 11만 1,000km 주행했습니다. 침수, 화재, 렌트, 영업이력 없는 차량이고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엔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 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오토2 더블캡 초장축입니다 판매가격 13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중고차 열매단지에 오셔서 직접 실물을 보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가능하고요. 알부하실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8시 최고가로 매입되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폼어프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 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